새벽 배송 기사의 건강이 아니라 음. 새벽 배송 영역을 아직 민노총이 장악하고 있지 못하거든요. 예, 쿠팡 위주니까요.
예. 음.
어, 새벽 배송 영역을 장악하지 못한 민노총이 여러 많은 새벽 근무 직종들이 있잖아요.
예.
그중에 정확하게 딱 새벽 배송만 찍어서 타겟팅해서 공격하는 것이다라고 생각해요.
예.
저는 이 새벽 배송 기사의 건강을 염려해서라기보다 민노총의 영향력 확대를 위한 이해관계가 숨어있는 저희다라고 하는 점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예.
음, 민노총은 새벽 기사, 새벽 배송 기사보다 훨씬 열악한 노동 약자인 역시 물류에서 상하차하고 하는 분류 일용직들이 있거든요.
예. 음, 예.
이 일용직들이 이렇게 새벽 배송을 금지하면 더 새벽에 많이 나와서 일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음.
주간 배송을 위해서요.
예.
이 점을 외면하고 있다는 점만 봐도 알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제 제가 이 부분을 이제 장 의원님께 질문을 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아, 물류는 이십사 시간 돌아간다. 이 말씀을 반복하셨어요. 아니 근데 그 말씀에서 사실 이 부분 문제 제기를 이렇게 퉁치고 넘어가셨는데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데 몸 갈아넣는 일용직 그 분류 노동자들이 있는 거예요.
예. 음. 예.
진짜 민주노총이 새벽 건강권을 챙긴다면 이분들 외면해서는 안 되는 거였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예. 음.